사순절 깊은묵상 27번째입니다. 거룩의 여정. 오늘은 로마서 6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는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거룩의 여정이라 했고요. 이 지구상에 멸종위기 동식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보존하기 위한 기도와 또 헌신이라 하면 그러한 동물들을 보호할 수 있는 연대와 마음이 또 필요한 것 같습니다. 또 물질이 필요한 곳에 함께 나누는 것도 중요한 우리의 결단과 사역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제 거룩의 여정인데, 우리는 이 사회가 이제 이 사회의 전체적인 구조가 제 스스로 진단해 보건대 이러한 구조로 되어 있죠. 결과론적, 목적론적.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어떤 그 과정이 어떻든지 결과가 좋으면 또 결과가 좋은 성과를 얻으면 그 과정을 묵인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할 때에도 일명 소위 명문대학이나 그들이 말하고 있는 나쁜 대학이 세상에 어디 있을까만은 좋은 대학에 갔다라고 표현하면서 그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그러니까 그 과정이 정당하냐의 어떤 그런 부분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아이들도 공부를 하는데, 될 수 있는 한 스스로 공부하기를 원하는 거죠. 뭐 과외나 학원이나 본인이 정 필요하면, 본인이 요구가 강력하면 도움을 줄 수 있지만, 가급적 그러한 외적인 힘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가급적 공정한 그런 룰에서 공부의 결과를 내고, 그리고 그 결과도 스스로 받아들이고 자기 스스로 가치 있고, 그러니까 명문대가 아니더라도 가치 있는 그러한 결과로 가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정, 그 과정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이 과정을 빼어놓고 결과를 가지고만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계속 얘기한 것이지만 대학을 서열을 매겨서 그래서 어느 대학 가면 그 친구를 인정하고 그렇지 못하면 인정하지 않는 것은 그 친구의 삶, 그 우리 학생들의 삶을 굉장히 모독하는 거죠. 그 과정마다 의미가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의에게 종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의의 종이라고 하는 것은 의라면, 의로운 것이라면 무조건 하는 거예요. 종은. 그 의가 바로 뭐냐? 예수 그리스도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라면 무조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 불법의 열매를 맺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제 의에 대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 돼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가 계속 우리의 삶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 결국은 뭐냐? 그게 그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 예수님 믿어, 천국 갈 거야, 이게 아니라 그 예수 믿어서 나오는 삶의 향기들, 여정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영생이라고 하는 궁극의 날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나 예수 믿는데 천국 못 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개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믿음의 내용은 뭐냐면 그냥 이론적으로 고백하거나 그러니까 신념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어요라고 했을 때 믿음은 실제이고 실존이고 행위이고 그 사람의 삶의 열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내용이 삶의 거룩한 삶의 여정이 속속들이 계속 삶 속에 드러나서 결국은 그것이 천국으로 가는 여정이 되는 거죠. 영생으로 가는 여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왜 필요하냐? 그 위대한 견인, 그러니까 우리를 그렇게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지금의 이제 성령의 시대라고 하는데, 왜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고 요구되느냐?
그 정도로 우리의 거룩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이 적극적이어야 되고 구체적이어야 되고 주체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임마누엘의 역사. 그러니까 임마누엘이 왜 필요하냐면 우리가 예수 믿어 천국 간다 그러면 두 가지 결론밖에 없어요. 예수 믿자마자 죽으면 됩니다. 하나님 데려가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예수 믿어 천국 간다고 했을 때 천국 가기 직전에 예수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 믿는 믿음과 우리의 삶은 계속되고 있죠. 그러니까 계속될 때 우리 허락하신 선물이 바로 뭐냐? 성령 하나님의 내주, 임마누엘의 역사. 왜 그러냐? 그렇게 삶의 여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동시에 일하시지만 이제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성자 하나님을 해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의 여정 가운데 거룩한 여정 가운데 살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내어 결국 하나님 앞에 가는 그런 삼위일체의 역사적인 여정이 우리 가운데도 진행되고 있는 그 역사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의 삶의 한순간 한순간 한순간이 거룩과 구원의 여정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걸 놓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야 되고 그분의 의도에 맞게, 말씀에 맞게 그렇게 살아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여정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적인 그리고 실존적인 삶의 이유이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도 사는 삶의 이유가 거룩함을 세워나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의 내용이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에 영원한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